1절 말씀 보면 여호와의 분노의 매로 말미암아 고난당하는 자가 나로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예루살렘이 멸망하고 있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통을 당하고 있는데 여호와의 매, 그 진노로 인해서 고난당하는 자가 예레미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레미야가 뭐 잘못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 편에 서서 선포하고 있는 그런 사람입니다. 오히려 고난당하는 것은 예루살렘이고 백성들이고 지도자들의 그런 죄악 때문에 그렇게 고난을 당하고 어려움을 겪고 있는 걸 보면 하나님의 입장에서 대언하고 선포한 예레미야의 입장에서 보면요, 고소해야 돼요. 그래, 말 안 듣더니 잘 됐다, 잘 됐다, 고소해야 되지 않습니까? 진짜 잘 됐다. 속이 시원해야 돼요. 그러게 내가 깨우치라고 그럴 때 깨우치지. 뭔가 그런 하나님 편에 있는 사람이면 그렇게 해야 되는데 분노의 매로 말미암아 고난당하는 자가 바로 예레미야 자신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나라의 멸망이 나의 멸망이라고 얘기하고 있고, 이웃의 멸망이 나의 멸망이라고 얘기하고 있고, 이웃의 어려움이 자신의 어려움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것을 곰곰이 생각해 보았습니다. 예레미야가 왜 자신이 여호와의 진노의 매로 말미암아 고난당하는 자라고 이야기하고 있을까라고 곰곰이 생각해 보면서, 아, 예레미야야말로 진짜 하나님의 편에 있는 사람이구나, 진짜 선지자구나, 진짜 크리스찬이구나, 진짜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구나라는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뉴스를 보면서 정치하는 사람들을 보면 그렇잖아요. 나라가 망해가고 힘들어지고 있는 것을 보면서, 아, 도대체 정치하는 것들 뭐 하는 거야? 우리는 욕하고 비판하지 않습니까? 아, 저것들 왜 저래? 좀 제대로 좀 하지. 막 이렇게 나도 모르게 우리 안에서 나라가 좀 잘 안 되는 걸 가지고 막 분노하고 막 욕하고 정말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근데 사실 정말 나라가 어렵고 나라가 정치가 제대로 안 되고 힘들면 하나님의 사람들이 해야 할 일은요, 기도하는 거예요. 정말 욕하고 왜 그렇게 못하니 그렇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보고 우리가 정말 마음의 아픔을 느끼고 기도하는 거예요. 위정자들이 잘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정말 이 나라가 어려움을 잘 극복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진짜 크리스찬의 모습이더라는 것이죠.
이웃이 어려움을 겪고 아픔을 겪고 또 뉴스 안에서 여러 가지 일들, 뭐 살인사건, 참 말도 안 되는 돈 때문에 그냥 살인사건, 정말 비참한 그런 살인사건들, 자식이 부모를 살해하고 폭력하고 여러 가지 진짜 말도 안 되는 일들이 다 벌어지지 않습니까? 우리는 그것을 보면서 야, 말세다, 아휴 세상 다 됐네, 우리나라 왜 이렇게 됐나, 그를 비판하는 게 아니라 진짜 우리나라 이웃에, 내 주변에, 내 종족들에 나타나는 그런 현상들을 보면서 가슴 아파하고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살아계신 하나님, 이 나라를 다스리고 바꾸실 수 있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 그것이 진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더라는 것이죠. 제가 예레미야를 보면서 아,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그 정말 아픔을 느끼는 거예요. 나라가 멸망하고 동족이 멸망하고 이웃이 고통을 당하는 그런 것을 보면서 여호와의 진노의 매로 말미암아 내가 그 아픔을 당하고 고통을 당하고 내가 그 주인공이 되어 있다라고 이 느끼는 예레미야를 보면서 아, 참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바로 이런 것이구나. 이웃의 아픔을 나의 아픔으로 느낄 수 있고, 동족의 아픔을 나의 아픔으로 느낄 수 있고, 나라의 아픔을 나의 아픔으로 느낄 수 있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사람들의 진정한 모습이구나라는 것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예레미야가 얼마나 아픔을 느끼고 있을까, 그것을 생각하는데 그 말씀이 2절부터 계속해서 나옵니다. 2절부터 우리 천천히 가면서 한번 보십시오. 나를 이끌어서 어둠 가운데 걸어가게 하셨대요. 그러니까 인생이 헤매이고 있는 것 아닙니까? 예레미야가 자신이 어두워서 볼 수 없는 그런 헤매인 정도의 고통을 이야기하고 있고, 종일토록 손을 들어 자주 나를 치신, 하나님이 손을 들어 매를 들어 갖고요, 그냥 한 번 때리고 두 번 때리고 마는 게 아니라 하루 종일 때린다. 그 얼마나 얼마나 무섭고 아프겠어요. 여러분, 막대기로 누가 옆에서 있다가 한 번 때리고 말면 그래도 괜찮은데 조금 이따 또 때리고 또 때리면요, 한 10번 맞으면 그 다음부터는요 또 언제 때릴까 두려워요. 하나님이 하루 종일 때린다. 하루 종일. 그만한 고통을 느낀다는 거 아닙니까? 나의 살과 가죽을 쇠하게 하시며 나의 뼈들을 꺾어버렸다. 그냥 잘 먹고 잘 살 때 확 꺾어버린 게 아니라 아예 바싹 말리는 거예요. 사람이 피가 마른다고 그러죠. 예? 막 고통하고 힘들고 그 속에서 피가 말라. 그냥 다리를 꺾어버린 게 피가 마른 속에서 그때 꺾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예 그냥 갈 때까지 가는 그야말로 그런 고통을 느끼는.
고통과 수고를 쌓아 나를 애우셨도다. 고통과 수고가 막 쌓였고 쌓인 것으로 끝나지 않고 주변으로 다 에워싸였다. 그러니까 어디 하나 틈이 없다는 것이죠. 그 고통이 없는 곳이 없다는 거죠. 6절에 보니까 나를 어둠 속에 살게 하시며 죽은 지 오랜 자같이 하시. 아예 움직일 수 없는 상황, 꼼짝도 못할 상황. 내가 뭔가 행할 수 없는 것이 아무것도 없는 상황. 7절에 나를 둘러싸서 나가지 못하게 하시고 내 사슬을 무겁게 하셨다. 아예 그렇게 그냥 둘러싸여서 뭐 할 수도 없는데 거기에 쇠사슬까지 묶어서 아예 꼼짝달싹도 못하게 하는 그런 매인바닥의 모습. 8절에는 내가 부르짖어도 기도를 듣지 않으신다. 기도조차도 듣지 않아. 그럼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다 둘러싸여 있고 매여 있고 고통에 쌓여 있고 하나님은 응답도 안 하고 기도도 들으시지 않은데 완전히 끝난 것 아닙니까? 거기에 더 나아가 9절에 보니까 다듬은 돌을 쌓아 내 길을 막았대. 그냥 돌을 엉성하게 쌓았으면 뭔가 좀 틈새라도 있을 텐데 다듬은 돌 아예 그냥 탁 빨간 벽돌 같이 만들어가지고 쌓아서 틈이 없이 나갈 곳이 없다는 거예요. 10절에 그는 내게 대하여 엎드려 기다리는 곰과 은밀한 곳에 있는 사자 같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의 길들로 치우치게 하시며 내 몸을 찢으시며 나를 적막하게 하시다. 이건 불안함과 두려움 아닙니까? 언제 가다가 곰이 나타나고 사자가 나타나서 나를 삼킬지. 그런 두려움과 불안함이 엄습해오고 있다는 겁니다. 활을 당겨 나의 화살과 과녁으로 삼으며 내가 모든 화살의 표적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모든 것이 다 나를 향해서 쏟아지고 있다. 화살통의 화살로 내 허리를 맞췄대요. 허리가 가장 중요한 거예요. 허리 맞으면 그냥 아무것도 못하는 거 아닙니까? 아예 가장 중요한, 나의 힘쓸 수 있는, 내가 뭔가를 해볼 수 있는 가장 거기에 화살통에 있는 것이 다 거기에 집중된다는 거예요. 내 백성의 조롱거리가 되고 종일토록 노래거리가 되었다. 얼마나 조롱을 받나. 고통으로 모자라 조롱까지도 받았다. 나의 쓴 것들로 배불리고 쑥으로 취하게 했어. 고통으로 아예 다 겉뿐만 아니라 속까지도 채워진 것을 이야기합니다. 조약돌로 내 이들을 꺾으시고 재로 나를 덮으셨고 주께서 내 심령이 평강에서 멀리 떠나게 하시니 내가 복을 내어버렸다. 아예 내 스스로가 이제 나는 복이라는 건 아무것도 없다는 거죠. 난 복이라는 건 아무것도 없다. 스스로 이르기를 나의 힘과 여호와께 대한 소망이 끊어졌다. 이제 다 끝났다. 여러분, 이 정도 상황에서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 있겠어요? 우리는요, 여기에 비하면요 만분의 1도 아니에요. 그렇죠? 아무리 내가 이 땅에서 힘들어도 이 정도에 비하면요 만분의 1도 아니에요.
정말 예레미야는 나라의 멸망이, 동족의 멸망이, 이웃의 멸망이 이렇게 느껴질 정도의 고통으로 다가오고 있었는데 21절 보니까 갑자기 생뚱맞은 이야기가 나옵니다. 21절, 이것을 내가 내 마음에 두었더니, 이런 정말 어려움의 모든 마음들을 내 마음에 두었더니 그것이 오히려 나의 소망이 되었다는 거예요. 지금까지 다 죽겠다고 그러고 나는 복이 아무것도 없다고 다 나갔다고 그러고, 근데 갑자기 나 소망이 생겼어. 좀 이해가 되지 않지 않습니까? 소망이 생겼다는 거예요. 저는 이해가 되지 않아서, 아니 왜 갑자기 이런 상황이라고 하면서 소망이 생겼다고 이야기를 할까를 보니까 22절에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여호와의 인자심과 긍휼하심을 이 예레미야 선지자는 알기에 우리가 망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비록 이렇게 내 인생이 아무것도 이루어질 수 없는 적막하고 막막한 상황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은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은 절대로 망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예레미야는 그 가운데서 소망을 가질 수 있었던 것은 뭐냐면 고난 중에도 이끄시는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했어요. 2절에 보니까 나를 이끌어 어두움 가운데, 내가 어두움 가운데 있어도 하나님이 나를 이끌고 계시다는 거예요. 내가 정말 뼈가 꺾이는 그런 고통 가운데 있어도 하나님이 나를 이끌고 계시다는 거예요. 정말 사방의 곰과 사자가 나를 삼키려고 두려워하고 있어도 하나님은 나를 이끌고 계시다는 거예요. 앞이 보이지 않는 캄캄한 길을 다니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나를 이끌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어려운 상황 속에도 예레미야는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고 하나님은 인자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나를 이끌고 계시기 때문에 내가 소망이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어떤 고난 가운데서도 나를 이끌고 계시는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시키면 소망이 생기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23절부터 달라지는 모습이 있는데 23절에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니. 그러니까 아침마다 새로워진다. 주님의 긍휼과 사랑을 생각하니까 아침에 눈을 뜨는 게 기쁘다는 거예요. 아침에 눈을 뜨는 게 용기가 생긴다. 아침에 눈을 뜨는 게 감사하다는 거예요. 아침에 눈을 뜨는 게 행복하다는 거예요. 상황은 비록 어려운 상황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이 내게 있고 그 사랑과 긍휼이 나를 오늘도 이끌 것을 분명히 믿고 하나님은 결코 나를 진멸시키고 멸망시키지 않을 것을 알기 때문에 나는 용기가 생긴다는 거예요. 나는 담대할 수 있다는, 나는 이것을 이겨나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24절 보니까요, 내 심령에 이르기를 스스로가 얘기하면서 여호와는 나의 기업이 되신다. 그래서 내가 그를 바라라이다. 이제 축복을 기대한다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이 나의 기업이 되신다. 그래서 내가 여호와를 바라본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어려움이 있을 때에 주님을 바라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절망과 고난이 있을 때 시선을 주님께 집중하고 나를 이끌으시는 주님을 바라보면서 정말 그분은 결코 하나님의 자녀를 멸망시키지 않는, 망하게 두시지 않는. 저는요, 한 가지 확신하는 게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는요, 망하지 않아요. 지금 내 자녀가, 내 사업이, 내 삶이 정말 곤고하고 어려운 가운데 있어도요, 하나님의 사람은요, 망하지 않습니다. 기도하면 반드시 회복시켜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왜요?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함이 오늘도 우리에게 있고 그 사랑과 긍휼함으로 하나님은 우리를 이끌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그 좋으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마음껏 주님께서 나의 기업 되심을 바라보고 정말 기대하고 소망하고 주님 앞에 마음껏 부르짖어 기도하며 정말 주님과 깊은 만남의 시간을 갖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